가져와서 해야겠다.
어,
아, 아이고, 대덕님이 오늘 전탈 여덟 번 동시에 했는데 한 개 뜨셨대요. 야, 저러면 약간
와.
상심이 크죠? 그죠? 여덟 번 했는데. 아, 팔 클라라고요? 대덕님?
아,
아니, 팔 클라 돌려가지고.
아, 나 한 번에 한 계정으로 하신 줄 알았어요.
와, 미쳤다. 팔 클라. <laughs> 아니, 여덟 개를 어떻게 하지? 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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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블릿 폰? 이렇게인가요?
할 수도 있지.
아, 사컴이에요? 와.
아,
포컴 미쳤습니다. 포컴, 포컴.
와.
쫙 켜놓고 하셨어요. 쫙 켜놓고. 아, 그러네. 아이디가 대덕전자. <laughs> 아, 사장님이셨군요. 그러면 컴퓨터 네 대 있을만 하죠. 오케이. 어? 영상 보내주셨거든요? 이거 한번 봅시다, 우리. 아, 재밌겠다, 이거. 여기. <laughs> 어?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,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거? 어, 아니, 컴퓨터 네 대라고 하셨거든요? 컴퓨터 두 개를 분할 화면 이렇게 쓰시나 보다. 아, 팀뷰어로 화면 끌고 와서 팀뷰어라는 걸 활용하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
팀, 팀 뷰어? 와.
간다, 간다.
어!
전설 간다.
아, 이거를 찍으셨었네요? <laughs> 웃겨.
아, 와, 우리 본전이다. 박수 한번 때려야 돼. 오케이. 야, 이거 누르는 것도 일이에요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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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, 어디서 뜰까요?
<laughs> 어, 재물도 넣어요. <laughs> 어, 재물 들어갑니다. 어, 재물까지 넣고 여덟 개를 동시에 돌린다고 해도 여덟 배로 눌러야 돼요. 맞죠? 그러니까 이게 힘든 일입니다, 사실. 아, 근데 오딘에 진짜 진심이시다. 예? 세 달 걸리셨다고요? 세 달?
와, 아니, 근데 이거 영상 남겨주셔가지고, 진짜 너무 재밌어요.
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국.
솔직히 너무 재밌어.
오, 한다, 한, 한 방에 한다, 한 방에 한다. <laughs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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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, 전설아!
야, 갑니다. 야, 자, 아니야, 한 번씩 더 눌러야 돼요.
전설아!
근데 한 번씩 더 눌러놓나요?
아, 그쵸, 그쵸. 한, 한 번씩 더 눌러야지.
야, 진짜 명, 야,
아,
야, 갑니다, 갑니다. 야, 뜨죠, 뜨죠, 이러면 뜨죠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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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자, 어디, 어디부터, 어디부터?
아, 어디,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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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?
하나, 둘, 셋. 오, 아, 일단 하나.
아, 깨졌고.
여기다, 여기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야, 와!
아, 두 번째 뜨셨네. 두 번 눌렀을 때.
어? 이러면 기대돼요, 안 돼요? 기대 겁나 되죠, 이제? 어.
그니까, 어, 일단 하나 떴고.
자, 몇 개 더 있나? 자, 좋아. 신박씨. 아, 신박씨? 괜찮아. 아직 여섯 개 더 있어.
아, 괜찮아. 아직 더 남았어.
여섯 개 더 있어. 하나 더. 하나, 둘, 셋. 아, 일단, 아, 아니야.
아, 그 재물 하나 넣고.
재물 하나 넣고, 하나하고, 전설 뜨고, 하나하고, 전설, 아!
아, 괜찮아.
괜찮아. 두 개 괜찮아, 괜찮아.
아직 네 개가 있어.
아, 아직 네 개 더 있죠? 이거. 아, 제발, 이거.
아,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<laughs> 어? 하나, 둘, 어! 자, 두 개.
어, 간절하다 이거. 어, 많이 <laughs> 자, 여기서 <laughs> 갑자기 느려졌죠? 어, 긴장되는 거예요 이제. 여기까지는 크게 방심 안 했는데, 아, 여기까지 오니까 어, 이제 슬슬 슬슬 본주님 긴장이 됩니다. 점점 느려지는 모습 갑니다. 어? 아, 안 떴고 마지막. 어?
마지막.
자, 자, 마우스 마우스 잠깐 멈추거든요. 당황합니다 여기서. 자, 아, 이번에 뜰 거야. 타케루. 어. <laughs> 잠깐의 멈추. 아, 자, 마지막.
어, 마지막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아, 지금 좀 길어요, 길어.
하나, 둘, 셋. 길어, 길어, 길어.
지금. 아,
아! <laughs> 아, 이렇게.
아,
아, 또 본인 고맙습니다. 진짜 재밌네. 아, 근데 게임 재밌으시긴 하겠다, 이렇게 하면.
와.
네, 세 달 걸리셨대요.
아, 그러게요.
그러니까 역시 그 한 계정만 돌리는 속도를 못 따라가긴 하는데, 어, 아, 그래도 세 달에 여덟 번이면 대박, 대박이긴 하죠.
음.
근데 진짜 잘 안 뜨긴 한다. 저렇게 보니까. 그죠?
아,
나오리라는 생각이 잘 안 들긴 하네요. 본주님도 고맙습니다. 그래도 감사합니다. 여덟 번 구경 영상으로 해주셔서 또 시원하게 구경했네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